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을 탐구하는 미탐티비입니다. 이 영상은 미주은티비하고 제휴를 통해서 동시에 송출이 되고 있습니다. 어, 미국 주식 우량주 분석 코너, 오늘은 어, 암페놀이라고 하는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ticker로는 에이피에이치라는 어, ticker를 쓰고 있고요. 이 회사는 이제 통신 서비스들, 예, 통신 서비스에 사용이 되는 이런 커넥터, 그러니까 연결하는 부분이죠. 그리고 케이블 이런 것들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과연 이 기업이 데이터에 기반해서 어, 우량 기업인지, 그리고 valuation 어떤지, 향후 실적은 어떠한지, 그리고 현재 주가 모멘텀은 어떠한지, 이런 것들을 어, 초이스탁에서 제공하는 시스템을 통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종목 발굴 코너는 어, 좋은 기업들, 그리고 또 그럴 만한 기업이 되고 있는 기업들을 소개하는 코너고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뭐 종목을 사자, 이런 팔자, 이런 개념들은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데이터에 기반해서 어떻게 보시면 좋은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어, 실전적으로 익혀두시면 나중에 저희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데이터뿐만 아니라 다른 회사나 또 다른 기업들을 보실 때도 그런 개념으로 스스로 어, 판단하시는데 좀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런 용도로 활용하시면 아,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일 년 동안의 주가 흐름을 보면 사실 암페놀이 한 육 개월 정도는 거의 박스권에 이렇게 멈춰 있었어요. 그래서 주가가 거의 안 움직이다가 최근 사 개월 동안 약 칠십일 퍼센트가 오르면서 사실상 급등한 구간이 발생했어요. 그래서 주가가 거의 뭐 최근 사 개월 동안은 수직 상승이라고 할 정도로 상당히 빠르게 상승했는데, 과연 이 기업이 왜 이렇게 빨리 상승했고 어, 시장에 최근에 주목을 받고 있는지 이런 부분 관련해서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기업은 이제 통신 솔루션이나 또는 이제 극한 환경 대응 솔루션, 뭔가 이게 극한 환경이라고 해서 어떤 거냐면 이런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우주 환경이라든지 또 아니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무기를 하는 국방부 관련된 부분들, 아니면 사막이라든지 아니면 굉장히 추운 곳이라든지 이런 환경에서도 어, 전자기기들이 작동해야 되고 이런 커넥터나 케이블들이 작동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과 관련된 대응된 솔루션들도 만들고 있는 회사입니다. 근데 기본적으로는 크게 보면 이 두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커넥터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케이블이라고 하는 부분. 그러니까 커넥터는 어떤 두 가지를 연결해주는 딱 이제 부분들을 커넥터라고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그거 사이를 뭔가를 쭉 어, 선을 가지고 뭔가 하는 부분들을 케이블이라고 하는데, 두 개의 제품의 전자기기들을 연결해주는 그런 연결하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약간 도로 같은 역할인 거죠. 각각의 어떤 지점을 연결해주는 예, 도로 같은 역할을 하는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이제 최근에 좀 많이 주목을 받고 있고 관심을 끄는 이유가 바로 이제 이 부분인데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확장을 요즘 굉장히 공격적으로 하고 있죠. 최근에 뭐 메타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구글이라든지 이런 데들 보면 저 데이터 센터를 어마어마하게 지금 확장하고 있고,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확장하는 과정에 필요한 인프라 회사들이 이제 그 수혜를 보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첫, 처음에 많이, 제일 많이 수혜를 보는 회사들이 뭐 엔비디아 이런 회사들이고, 그 다음에 그 서버 자체에 들어가는 뭐 냉각 회사들, 이런 회사들이 일 차적으로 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주변에 점점 이 데이터 센터들을 더 많이 짓기 시작하면서 필요한 어떤 장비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수혜를 보는 단계에 좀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기업들도 한 번씩은 어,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확장이 되면서 이런 고성능 커넥터, 그리고 커넥터, 그 다음에 또 케이블에 대한 수요가 크게 늘고 있는데, 이쪽 커넥터와 케이블을 만드는 회사가 상장 회사 중에는 이 두가, 두 개 회사 정도가 있는데요. 티커넥티비티라는 회사랑 앱티브라고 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들도 굉장히 큰 회사인데, 약간 다른 점은 뭐냐면 티커넥티비티나 앱티브는 암페놀처럼 통신 솔루션의 사업 부문의 매출 비중이 아주 높진 않습니다. 밑에 써드린 대로 암페놀 같은 경우에는 통신 솔루션 매출 비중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되고요. 티커넥티비티 같은 경우에는 약간 운송하는 솔루션들, 그리고 앱티, 앱티브 같은 경우에는 어, 자율주행, 자동차에 들어가는 어떤 커넥터들의 좀 더 많은 매출 비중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확장되는 데 있어서 커넥터나 케이블 사업에서는 이 세 개 중에서는 어, 그 암페놀이 가장 많은 높은 어, 수혜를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매출 비중 자체도 지금 한 오십 퍼센트가 그 사업 부분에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관, 세 개, 세 개 중에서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는 아마 암페놀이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암페놀이 만들고 있는 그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여기 보면 네, 예, 데이터 센터용이라고 이렇게 써 있는 것들이 쭉 나오는데요. 그걸 제가 캡처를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가 보면 이렇게 영 점 삼 밀리미터, 네, 예, 미터 뭐, 뭐 이렇게 fine pitch, fine pitch floating 어쩌고저쩌고 쭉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요, 요 제품이 이제 데이터 센터나 이런 데들에 많이 들어가는, 아, 커넥터, 새로운 기능의 커넥터인데요. 이 커넥터라, 커넥터는 이제 보드하고 보드 간에 이런 이제 연결해주는, 그러니까 전기적인 어떤, 어떤 신호들이나 이런 것도 주고받는 커넥터가 있어야 되는데, 요 커넥터가 생겨서 딱 끼우면 양쪽에 보드를 끼우는데 이게 핀이 딱 정확하게 양쪽이 맞아야 되는데 약간의 오차들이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약간의 오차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 예전의 기술 같은 경우에는 이게 딱 정확하게 아우가 맞지 않으면 고장나거나 이렇게 꼽, 꼽혀지지가 않는 방식인 거예요. 근데 얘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 이렇게 floating이라고 돼 있는 기술이 있는데, 이 floating이라는 게 약간 이렇게 뛰어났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떠 있다는 개념인데, 요게, 어, 쉽게 설명하면 이런 방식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어, floating이 아닌 방식들은 이게 아구가 퍼즐, 퍼즐처럼 예, 정확하게 같아야지 이렇게 딱 맞춰지는 거거든요. 저희가 뭐 어릴 때 이렇게 뭐 블럭 같은 거 쌓을 때도 보면 영 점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만 안 맞아도 누르면 이렇게 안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쉽게 얘기하면 일반적인 커넥터인 거고, floating 커넥터라고 하는 건 뭐냐면 약간은 어 그 뭐랄까요, 우리 맥북이나 이런 데 보면 이렇게 그 어 전원 장치 같은 게 꽂을 때 이렇게 대충 갖다 대면 뭐 자석이 이렇게 탁 달라붙어서 탁 연결이 되잖아요. 그런 방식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floating 방식은 우리가 커넥터에서 간에 약간의 오차가 있더라도 그걸 무리 없이 보드 간의 연결들을 잘해주는 커넥터고, 이 커넥터가 상당히 고성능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전기적 신호들을 처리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상당 부분 지금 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확장하는데 네, 좀 많이 사용이 되고 있어서 좀 관심을 가지고 네, 보, 보면 좋을 만한 네, 그런 기업인 것 같습니다. 네, 우량 기업인가 보면 구십 점 보면 뭐, 어, 초우량 기업이죠. 이런 기업을 아마 처음 들어보셨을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 미국 전체 상장 기업들 중에서 저희 초이스탁이 평가하는 거는 네, 전체 구 위예요. 상위 영 점 일칠 퍼센트에 속하는 초우량주고, 그리고 전월 대비해서 삼 점까지 올라서 여기 보시면 미래성장성, 안전성 뭐 이런 것들이 거의 꽉 차 있는, 그래서 성장성이 높은데 나머지까지도 좋은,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이런 형태로 나타나는데 상당한 성장성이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좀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최근에 일 년 동안의 점수 봐도 일 년 전에 팔십칠 점에서 지금 이렇게 이 점수를 꾸준히 유지한다는 거는 성장성도 계속 유지하면서 가고 있다, 이렇게 좋은 기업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재무 차트를 통해서 좀 몇 개 살펴볼 텐데요. 요거는 재무제표를 가지고 차트로 보여드린 건데, 최근에 이 분기 실적 발표가 났습니다. 그래서, 어, 지난, 지난주에 발표가 났는데요. 이 분기 기준으로 했을 때 연환산, 연환산이라고 하는 거는 최근 사 분기 합산한, 어, 금액이거든요. 매출액이 백팔십팔억 달러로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증가하고 순이익은 삼십일억 달러로 약 오십 퍼센트 늘었어요. 그러면 엄청나게 많이 는 거잖아요. 그래서 상당히 빠르게 지금 성장하고 있고, 이 차트에서도 보면 네, 매출과 영업이익, 순이익이 상당히 우상향하는 속도들을 좀 보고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올해 이 분기 이제 실적들이 상당히 급증하면서 주가도 점핑하며, 어, 한 단계 올라가는 이런 이제 현상들이 좀 나타났고요. 영업이익률은 보면 이제 이십이 점 사 퍼센트로 과거에 한 이십 퍼센트 초반대에 있었는데 그거에 비하면 지금 마진율이 좀 더 좋아지면서 이익까지 급증하고 있는 그런 이제 구조가 되고 있습니다. 반대로 이제 순이익률은 거기에 비하면 좀 상대적으로 나쁜데, 낮은데, 그러니까 그 비율들이 일정하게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뭐 이 부분들이 더 개선되거나 이런 것들이 현재로서는 뭐 보이긴 어렵다. 하지만 최근에 이 분기에 마진율이 상당히 개선됐다라는 점은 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과거 대비 왜 영업이익률이 좋아졌을까? 그러니까 이 부분은 원가율이 낮아지거나 그렇지 않으면 고마진 제품의 매출의 비중들이 늘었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겠죠.
최근 이 년 동안 이 회사가 좀 인수한 회사들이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 회사들을 통해서 회사의 지금 덩어리들을 되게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좀 눈여겨봐야 되는 부분들이 가운데 있는 이천이십이 년 사 년도에 칠월 십팔일 날 인수를 발표해서 올해 이월 삼일 날 완료가 된 이렇게 컴스코프라고 하는 이 회사를 이제 인수를 했는데요. 요 회사를 네, 이십일억 달러에 인수해서 지금 이 회사 때문에 일어나는 예상 매출액이 한 십삼억 달러 정도가 더해지고 이피에스는 크진 않아요. 이피에스는 크진 않는데, 어, 매출액 사이즈가 엄청나게 커지는 이런 효과들이 이, 이 회사를 인수함으로 인해서 일어나요. 그래서 이 인수한 것들이 이 분기에는 실적이 반영이 됐고 당연히 삼, 사 분기도 다 반영이 되겠죠. 그래서 올해 예상 실적도 연간 단위로 이 회사 매출이 엄청나게 점핑하는 이유가 인수합병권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내년도하고 내후년도는 그 부분이 없으니까 성장률이 좀 낮은 것처럼 아마 보일 거예요. 하지만 이피에스나 이런 데 성장 부분 하는 데는 좀 도움이 되고, 특히나 이제 요 회사를 인수하면서 나타나는 요런, 어, 부분들은, 어, 향후에 이, 이 데이터 센터나 이런 것들이 점점 확장하는 데 필요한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를 인수한 거거든요. 어, 쉽게 얘기해서, 어, 데이터들을 뭔가 처리할 때에 우리가 엣지 컴퓨터라, 엣지 노드라고 하는 이런 조그만 컴퓨터가 있고 메인에 있는 그 에이아이 컴퓨터, 중앙 컴퓨터가 있는데 데이터를 받아서 여기에서 빨리빨리 처리해주면 훨씬 속도가 빠르거든요. 근데 얘가 만약에 중앙까지 왔다 갔다 왔다 갔다를 계속 하게 되면 상당히 속도들도 좀 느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작은 컴퓨터에서 빨리 계산하고 요것들을 메인 컴퓨터로 빨리 연결하는 요런, 에, 빨리 연결해 줄 수 있는 그런 도로들을, 에, 무선 망들을 제공하고 있던 회사가 바로 이렇게 이 컴스코프라고 하는 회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회사를 인수함으로 인해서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 센터에 대한 기본적인 고성능 커넥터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더 더 보강하고 확장하기 위해서 이 회사를 인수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외에도 보면 산업용 자동차라든지 의료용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인수하면서 조금은 더 확장하는 쪽, 네, 다른 사업 부분들을 강화하는 쪽에 이런 성장 동력들도 어, 갖춰 나가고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재고자산 회전일수가 좀 중요한데 전체적으로 보면 뭐 비슷한 수준에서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현금 흐름표에서도 보면 플러스 마이너스, 네, 투자 활동에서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네, 재무 활동에서 플러스를 했다는 거는 현금이 유입됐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회사가 지금 차입금을 조달해서, 차입금을 조달해서 돈이 들어오니까 플러스고, 그걸 갖다가 지금 유형자산과 무형자산에 지금 투자해서 이 투자활동이 밑으로 이렇게 쭉 빠지고 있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엠앤에이 하는데 이런 돈이 나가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어느 정도 지금 끝난 시점이기 때문에 아마 다음 분기부터는 재무활동 현금 흐름도 거의 쭉쭉쭉쭉 올라와서 거의 쓰지 않거나 마이너스로 전환할 가능성도 네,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큰 현금 흐름표상으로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성장주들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최근 이제 이피에스하고 주가를 보면 예, 주가가 오르다 이렇게 떨어진 구간들이 발생했었죠. 그러니까 요때도 발생했고 요 이후에 지금 한 칠십 퍼센트 넘는 이렇게 급등하는 구간들이 발생했는데, 그 부분이 아까 이제 인수합병한 회사들에 대한 실적들이 붙고, 어, 실제로 고속, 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대한 납품이나 이런 매출 계약들이 늘어나면서 그쪽에 마진율이 좀 더 높은, 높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쪽 부분들이 들어가면서 훨씬 주가가 빠르게 지금 반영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예상 실적을 보면 이제 올해 매출액이 사십이 퍼센트 늘어나는 것은 이제 아까 뭐 이 회사 자체의 제품에 대한 성장 부분들도 있고, 네, 또 하나는 인수한 부분에 대한 기업에 대한 부분들도 네, 있습니다. 그리고 이피에스가 그래서 육십 퍼센트 급증하면서 사실상은 요때 투자하는 부분들이 이제 주가가 가장 많이 오를 거고, 그 다음 연도에는 이제 지금 벌써 이제 여름으로 이제 팔월에 들어섰으니까 우리가 이제 요런 형태의 성장을 시장에서 어떻게 평가할 거냐가 중요하죠. 그래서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한 십 퍼센트 정도 성장하는 걸로 일단 나타나요. 그래서 매출액 자체가 고속 성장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이피에스로 보면 한 십이 퍼센트로 안정적인 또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기업들이 향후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들이 정말로 계속 확장되는 과정에서 요 컨센서스 데이터가 예, 이렇게 쉽게 얘기하면 upside 되는지, 이렇게 올라가는지, 변동되는지 아니면 downsize 되는지를 좀 체크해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쪽의 데이터들도 이쪽 부분이 업데이트 되면 계속 데이터가 바뀌고 있으니까 지금 보시는 화면하고 비교하셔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valuation을 보면 이제 암페놀은 되게 비쌌던 기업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주가가 좀 빠졌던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 네, 지수가 다 빠져. 요때가 유일하게 적정가하고 고평가 사이 중간 정도까지 떨어진 기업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가가 다시 올라가지고 한동안 지금 매우 고평가에 있다가 최근에 보시면 이 실적 발표가 난 실적들이 굉장히 뭐 잘 나왔다 보니까 valuation이 점핑했고, 요 부분에서 지금 주가가 살짝 조정을 받으면서 네, 곧 네, 적정가하고 요런 구간에 들어올 가능성도 있다. 아직은 그 구간에 있지는 않습니다. 비싼 가격에 있는데, 그래서 주가가 좀 조정을 받는 이 노란색 정도 구간에 오면 어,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valuation 상으로는 좀 매력적인 구간에 들어올 수도 있다. 그래서 이 기업들은 valuation을 조금 더 살펴볼 필요는 네, 있을 것 같습니다. 에, 모멘텀으로 보면 이제 네, 중기니까 저희가 이십 일하고 육십 일하고 두 개를 비교하거든요. 그래서 요 녹색이 육십 일을 뚫은 요 시점, 그래서 오월달, 그리고 요 세 개가 전체적인 정별로로 가면서 전체적으로 주가가 상승 추세가 계속되고 있는 이런 흐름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사이트 이동해서 마지막으로 현재 상태를 좀 보고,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APH 또는 한글로 이렇게 검색하시면 되고요. 어, 금요일날 주가는 이 퍼센트 정도 이제 하락을 했고, 네, 최근에 이제 매수 신호가 한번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회사는 이제 과거에 어, 이렇게 쭉쭉쭉쭉 매수를 해서 수익률이 보면 이제 구 퍼센트도 나고 뭐 오십 퍼센트 나서 육십이 달러에 팔았던 거예요. 너무 비싸고 싼, 그 다음에 꺾였을 때 팔고, 그 다음에 이제 valuation이 워낙 비쌌으니까 못 샀던 상황이고, 최근에 이제 매수 신호가 나와서 얘는 지금 보유를 하고 있는 이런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 지금 매수 신호가 나왔고, 지금 앞으로 네, 이 회사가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에서 잘 버티면서 갈 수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여기서 또 조정을 받으면서 떨어질 수는 있어요. 근데 조정에서 떨어지면 아마 얘는 손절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매 신호를 메인으로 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종목 발굴로 해서 영상도 보여드리고 있지만 데이터가 계속 바뀌고 있으니까 매매 신호 참고하셔서 얘가 얼-, 얼마든지 요 의견들은 바뀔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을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다만 이제 valuation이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지금 조정을 받으면서 살짝 조금씩 내려오고 있다. 그래서 조금 더 조정을 받을 때 받으면 valuation 상으로는 상당히 좀 좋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지수가 더 많이 빠지면 또 valuation이 아주 싸면 또 개인적으로 또 매매 신호가 아니라도 어 좀 내가 먼저 사겠다 하는 분들은 얼마든지 좋은 가격에 또 살 수 있는 기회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머지 네, 부분들은 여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 일 년 동안의 그 변동만 좀 보여드리고 마칠게요. 네, 성장성 보면 칠십오 점에서 팔십오 점으로 올랐고, 네, 독점력은 백 점으로 네, 올랐고, 재무안전성 구십 점, 수익성 백 점. 그러니까 마진율이 더 좋아졌다는 거죠. 아까 거기 앞서 영업이익률에서도 보셨지만, 현금 창출력 칠십오 점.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상당히 좋은 네, 그런 형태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암페놀이라고 하는 기업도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확장하는 데 있어서 좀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기업이고, 좀 한번 기업 분석을 통해서 또 자료들 통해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네, 네, 구독과 좋아요, 네, 알림 설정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